살다 보면 꼭 선을 넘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있잖아요. 뭐 의도했든 안 했든 말이죠. 그래서 오늘은요, 이런 상황을 어떻게 다루면 좋을지 아주 흥미로운 관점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스스로한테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모든 사람이랑 다 잘 지내야 한다는 생각에 좀 얽매여 있는 편인가? 괜히 갈등 만드는 것보단 그냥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은 마음이 더 큰가? 하고 말이에요.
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. 아이러니하게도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내고 싶다는 그 착한 마음이요, 오히려 나 자신을 지키는 경계를 무너뜨리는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마치 모든 사람에게 성문을 활짝 열어주다가 정작 성을 지키는 벽이 다 허물어져 버리는 것처럼요.
자, 그럼 첫 번째 파트에서는요, 도대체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건지 그 근본적인 원인부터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여기 나오는 이 역설이라는 말이 참 재밌지 않나요? 좋은 관계를 맺으려고 노력하는 건데 이게 상대방한테는 의도와 다르게 아, 이 사람 경계는 좀 물렁물렁하구나. 심지어는 이 정도는 넘어가도 괜찮겠네? 하는 잘못된 신호로 읽힐 수가 있다는 거죠.
맞아요. 저를 존중해주세요 이렇게 말로 요구해서 존중을 얻어내는 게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. 그것보다는 내가 평소에 일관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비언어적인 태도 있잖아요. 그게 쌓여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기준을 만들어 버린다는 겁니다.
그래서 상대가 슬쩍 선을 넘을 때 우리가 어물쩍 넘어가거나 머뭇거리면요, 상대는 그걸 아, 괜찮구나 하는 암묵적인 허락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. 성문이 굳게 닫혀있지 않으니까 어? 더 들어가도 되나 보네? 하고 생각하는 거죠. 근데 보통 이런 상황 딱 닥치면 우리 감정부터 확 올라오잖아요. 그쵸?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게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오히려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들 때가 많아요. 왜 그럴까요? 다음 슬라이드에서 그 이유를 한번 파헤쳐 보죠. 자, 이 표를 보면 그 차이가 확 들어오죠. 왼쪽이 우리의 원래 의도예요. 내 마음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. 나도 나를 지켜야지. 이런 마음이요. 그런데 실제 결과는 어때요? 오히려 싸움이 시작되고 상대한테 공격할 빌미, 그러니까 연료만 던져주는 셈이 되고 결국 갈등만 더 커진다는 거죠. 정말 의도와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. 바로 이 지점에서 정말 기가 막힌 비유가 하나 나옵니다. 상대가 선 넘는 행동을 활활 타오르는 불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우리의 감정적인 반응은 뭘까요? 바로 그 불을 더 크게 만드는 산소라는 겁니다.
와, 불 끄려고 했던 내 행동이 사실은 불에 기름을 붓고 있었던 거죠.
자, 그럼 이제 문제의 구조는 대충 이해가 됐어요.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하겠죠? 해결책은 뭘까요? 어떻게 하면 이 질질 끌려가는 상황의 주도권을 다시 내 손으로 가져올 수 있을까요?
여기서 제안하는 가장 핵심적인 아이디어는 바로 이겁니다. 상대의 행동에 반사적으로 반응하는 걸 멈추고요. 대신에 이 상황 전체를 내가 통제하는 쪽으로 관점을 확 바꾸는 거예요. 그 통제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바로 이 단호한 태도입니다. 감정을 막 폭발시키는 게 아니고요. 아주 차분하고 침착하게, 하지만 명확하게 선은 여기까지다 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. 이게 바로 아까 말했던 불을 치우는 산소 공급을 딱 끊어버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겁니다. 이 비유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 정말 명쾌해요. 내 감정적인 반응이라는 산소를 먹고 자라던 불이 갑자기 산소 공급이 뚝 끊기면 어떻게 될까요? 당장에 힘을 잃고 저절로 사그라들 수밖에 없다는 원리죠.
좋아요. 그럼 이 단호한 태도라는 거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? 여기서 아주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3단계 방법, 일종의 도구 상자를 제안하는데요. 한번 같이 열어보겠습니다.
네, 바로 이 세 가지 단계입니다. 되게 간단하죠? 어떤 사건 하나에 감정적으로 폭발하기보다는 이게 반복되는 패턴인지를 먼저 보고요. 그리고 내 감정적인 반응을 의식적으로 줄이는 거예요. 마지막으로 큰 소리 내는 대신 조용한 행동으로 선을 딱 그어주는 거죠. 하나씩 조금만 더 자세히 볼까요?
이게 1단계의 핵심이에요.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잖아요. 그럴 수 있죠. 근데 똑같은 행동이 한 번, 두 번, 세 번 계속 반복된다? 그럼 그건 이제 단순한 실수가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. 의도했던 안 했던 그 사람의 습관이나 패턴인 거죠. 그래서 사건 하나하나에 반응하지 말고 이 반복되는 패턴에 주목하라는 겁니다.
그리고 2단계, 반응을 줄여야 하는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. 어떤 사람들은요, 다른 사람이 감정적으로 흔들리는 걸 보고 즐기거나 거기서 에너지를 얻기도 해요. 그러니까 내 감정적인 반응은 그 사람한테는 그냥 좋은 연료가 될 뿐이라는 거죠. 그 연료 공급을 딱 끊어버리는 순간 상황의 주도권이 내게로 넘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.
그리고 마지막 3단계가 이 방법의 활용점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막 화내면서 너 왜 그래? 하고 소리치는 것보다 그냥 차분한 표정으로 거리를 두는 그 조용한 행동 하나가 여기까지 라는 메시지를 훨씬 더 강력하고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. 감정이 섞이는 순간 그냥 싸움이 되지만 태도만 바꾸면 명확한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.
자, 이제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.
우리가 이런 태도를 가질 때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돌아오는 건 과연 뭘까요?
맨 처음에 말했던 성벽 없는 성 이야기 기억나시죠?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결론은 이겁니다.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내 자신이 내 마음의 성을 지키는 유일한 수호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. 내 성벽을 다시 단단하게 쌓아 올릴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 자신뿐이라는 거죠.
우리가 이런 태도를 꾸준히 실천했을 때 얻게 될 보상들이에요. 더 이상 상황에 질질 끌려다니지 않고 통제권을 되찾게 되고요. 그 과정에서 진짜 존중을 얻게 되죠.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소중한 내 공간과 에너지를 더 이상 쓸데없는 일에 낭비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.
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을 쭉 되짚어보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어떨까요? 내 성벽을 지금보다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고 싶다면 내가 당장 놓아볼 수 있는 첫 번째 벽돌은 뭘까? 그게 뭐 거창한 게 아니어도 괜찮아요. 반복되는 패턴을 그냥 한번 조용히 관찰해보는 것일 수도 있고, 감정적으로 반응하고 싶을 때 딱 한 번만 참아보는 작은 연습일 수도 있겠죠. 여러분 각자의 첫 번째 벽돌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